이슬비묵상 12월 16일 주일입니다. 오늘은 거짓말쟁이 분별법과 퇴치법이라는 말씀으로 요한일서 2장 12절에서 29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중심주언입니다. 사도는 마지막 때에 그리스도인들을 미혹하는 세상과 그리스도의 적대자들을 어떻게 대할지 가르치며 흔들지 말고 그리스도 안에 거하라고 권면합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성도는 악한 세상에서 승리합니다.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을 알며 말씀을 마음에 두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악을 이길 수 있습니다. 오늘 내가 싸워야 할 악은 무엇입니까? 말씀을 마음에 두십시오. 그리고 나를 승리자로 부르실 주님의 음성을 기대하며 악과 싸워 이겨 나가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성도는 성령님이 가르쳐 주시기에 모든 것을 압니다. 이상 아무것도 배울 필요가 없다는 말이 아니라 말씀을 깨닫는 지식이 특별한 소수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지식을 남에게만 의존하지 말고 직접 말씀을 보며 성령님의 가르침을 받으십시오. 그래야 잘못된 사상을 이길 힘이 생깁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악과 거짓 가르침과 세속의 욕망에 흔들리지 않고 진리 안에 머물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